네, 안녕하세요. 한중특장 빡대리입니다. 오늘은 파비스 차량이고요. 파비스 차량 9.3, 적재함 9.3에다가 가변축 한국 상용트럭에서 장착을 하고요. 한중특장에서 윙바디를 장착한 차량입니다. 한중특장 윙바디 제원은요, 1200, 2400, 2500이고요. 이 차주분은 지금 쿠팡에서 상하차 작업을 하시려고 준비 중이십니다. 지금 현재 바뀐 부분이 잘 보시면 가드레일 쪽에 이렇게 스탠으로 장착을 해드리고 옆에 회사 로고까지 이쁘게 해드렸습니다. 잘 알다시피 한중특장은 전체적으로 아연 각강을 쓰고 있고요. 앞판 또한 아연 도금체, 그리고 내부 바닥 아연 각강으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센터포스트도 마찬가지로 뭉치랑 전부 아연 도금 처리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구조 변경까지 다 끝난 차라서 바닥등, 꼬리등까지, 그리고 차폭등, 그리고 이렇게 아연 도금체로 뒷판도 마찬가지로 해드렸습니다. 후면 범퍼, 이 범퍼로 인해서 덮고 들어갔을 때 딱 들어맞게끔 진행이 되겠죠. 한중 공구통 서비스로 해드렸고요. 전체적인 외관 모습이고요. 지금 뭐 국내에서 가장 길게 나오는 사이즈라면 1200 사이즈, 가장 길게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후면부 안에 실내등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판 그리고 게이트 쪽에 이트랙 한 줄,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은 저렇게 아대걸이하고 걸레발이 장착되어 있고요. 바닥에 유볼트 아고리 걸 수 있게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저렇게 실내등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부는 이렇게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당연히 아연판 4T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작업등하고 wing on off 스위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까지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스위치를 다 작업을 해드렸고요. 누가 봐도 깔끔하게 작업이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파비스는 워낙 가장 많이 1200으로 제작을 하는 차량이고요. 차주분들이 가성비 대비해서 영업용으로 쓰기에는 가장 좋은 차라고 많이 선호하는 차량입니다. 차주분님이 뭐 언제든 뭐 이거 갖고서 운행하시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죠.